네, 안녕하십니까. 동로사주TV 우동로입니다. 오늘은 60갑자 26번째 기축 일주에 대한 본성을 분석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기는 토의 질을 나타내는, 토라고 하는 것은 조종자의 역할을 한다. 조종자라고 하는 것은 상승하는 기운을 혹은 하강하는 기운, 혹은 분열하는 기운이나 확장하는 그러한 기운들을 조종하는 조종자의 역할을 한다. 우리가 육신을 동서남북 중앙을 육신이라 그러죠. 육, 동쪽을 우리가 청룡이라고 그러고요. 다음 서쪽을 백호라고, 남쪽을 주작이라고 하고, 북쪽을 현무라고 합니다. 우리가 중앙토를 구진 혹은 등사라고 하죠. 우리가 육신이라고 하는 거는 청룡, 주작, 백호, 현무, 그 다음에 중앙에 있는 토, 구진, 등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옛날에 전쟁을 할 때 보면은 등사기를 달고, 등사기라고 하는 거는 중앙을 관장하는 중앙 조종자의 역할을 하는 그 무리에 통솔을 하는 그러한 기를 등사기라고 하죠. 기토라고 하는 거는 토의 본질을 의미하고, 축토는 12운성으로 묘를 나타냅니다. 지장간으로는 계, 신, 기가 있죠. 기토는 기미와 비교를 해보면 기미는 12운성으로 장생을 의미하죠. 우리가 보통 간여지동이라고 하죠.
간여지동이지만은 기축은 기미에 비하면 그 기운은 상당히 기미가 더 세다. 목의 조종자로서 성장해가고 올라가려고 하는 상승하는 기운을 조종하는 역할이 기토가 하는 작용 중에 하나고요. 그 다음 화, 분열하고 변화해가는 조종자로서의 역할. 그 다음 금, 수축돼가는 어떤 더 튼실해져가는 숙살지기의 과정을 조종해가는 토, 기토. 또 하나는 수, 종자로서의 어떤, 우리가 수라고 하는 건 종자를 의미하는 거죠. 종자라고 하는 거는 씨를 의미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남자를 정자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난자, 그 다음 원자라고 하죠. 원자. 이 아들 자자라고 하는 거는 종자를 의미하는 거죠. 목, 성장하고 올라가려고 하는 상승의 기운을 조종하는 역할. 화의 기운, 변화하고 기화한다 그럴까요? 그 기화를 조종하는 조종자로서의 역할. 그 다음에 수축, 응결하려고 하는 수화죠. 그런 작용들의 조종자로서. 그 다음에 씨로 맺히는 어떤 종자로서의 조종자가 토의 역할이다. 그래서 토는 중앙토 육신 중에서 우리가 보통 구진이라고 하거나 혹은 등사라고 합니다. 기토를 가지신 분들, 기축도 그렇고 기미도 그렇고 상당히 부지런하다. 동서남북에 토가 다 있는데 그 동서남북의 토의 조종자로서 역할을 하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 상당히 바삐 움직이는, 그래서 기토 일주들은 대부분 부지런한 사람들이 많죠. 자, 축토라고 하는 거는 북방의 토를 의미합니다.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소위 말해서 신금이라고 하는 생명의 신운을 품고 있는, 마치 어머니의 자궁 안에서 자라는 생명의 씨앗이 목으로 인묘진 목으로 넘어가는 환승장과 같다. 겨울과 봄의 환승장이 축토를 의미하고요. 미토는 여름에서 가을로 넘어가는 장하의 계절이라 그랬죠. 장하의 계절. 가을로 넘어가는 환승장과 또 같은 미토. 그 역할을 조종하는 기토다. 화와 금이 교역하는 금화교역의 조종자다. 수와 화의 수화 기재겠죠. 수화 기재의 조종자로서 역할을 하는 기축. 계수는 기토의 편재를 의미하고요. 신금은 기토의 식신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기토는 비견을 의미하죠. 식신과 편재, 식신생재되는 그러한 본성을 가지고 있다. 기축도 고집이 센 반면 기미도 고집이 상당히 세죠. 둘 중에 어느 일주가 더 고집이 세냐라고 하면 단연 기미를 더 쳐줘야 되겠죠. 12운성으로 보면 축은 묘지에 들어가고 미는 장생입니다. 기토의 기운이 더 셈을 의미하고, 기축 일주는 묘지에 들어가다 보니 사색적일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실질적인 실속이 있다라고 얘기하고 고집도 남다르고 주체성이 있다. 기토라고 하는 거는 조종자의 역할을 한다. 어떤 조직에 있건 혹은 어떤 모임이건 기토를 가진 사람들은 상당히 부지런할 수 있다. 동서남북에 다 토가 있지만 기축은 겨울의 동토를 의미합니다. 그리고 기미는 마치 사하라 사막 같은 토다. 바쁜 거로 따지면 기미가 더 바쁘다라고 볼 수 있겠죠. 천간과 지지가 다 역마성을 가지고 있다. 축토라고 하는 거는 수와 화가 기재가 되는, 그래서 목을 탄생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축토에 품고 있는 신운과도 같은, 생명의 신운과도 같은 신금을 발화시키는 조종자의 역할을 한다. 기토 옆에 어떠한 천간과 지지가 오느냐에 따라서 기축일간은 본성이 식신생재되어 있다. 그래서 어느 조직에 몸담기보다는 사업을 하는 쪽에 더 가까운 일주가 기축일주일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천간이 뭐가 오느냐에 따라서 목이 오느냐, 아니면 화의 기운이 오느냐, 금의 기운이 오느냐, 그 다음에 수의 기운이 오느냐에 따라서 기토의 역할은 본성은 가지고 있지만 기토의 역할은 확연하게 틀려질 수 있다. 그래서 기축일주들은 우리가 보통 간여지동이라고 하죠. 기미와 기축은 뭐 주체성에 있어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울 사주가 기축 기묘인 것 같습니다. 오늘도 <clears throat> 법륜도에다가 곤명에 대한 사주를 갖다가 법륜도에 대입시켜서 간략하게나마 통변 한번 해보는 거로 강의를 이어나가겠습니다. 예. 법륜도의 구조로 보아 관인 상생되는 사주다. 그래서 이분은 사업을 한다기보다는 직장에서 승패가 날 수 있는, 뭐 직장에서 조종자 역할을 한다면 노조위원장 역할을 하는 그런 쪽에 상당히 유리한 사주일 것 같고요. 관이 많죠. 관이 3개가 있고 정인이 2개가 있는 분입니다. 올해는 경자년입니다. 경자년에 경금과 수는 이분한테는 상관이 되겠죠. 상관하고 편재가 들어온, 그래서 올해는 금금목을 하는 기운이 강합니다. 그렇지만 관이 워낙 많다 보니까 올해 들어오는 상관은 큰 역할을 하지 않는, 뭐 길하지도 않고 흉하지도 않는, 어떻게 보면 한신의 역할을 한다 라고 보는 게 거의 맞고요. 이분은 상당히 인성을 쓰시는, 인성을 용신으로 가져가면 더 유리한 국면에 접어들 수 있는 사주인 것 같고요. 어떻게 보면은 교수도 좋을 것 같네요. 남을 가리키는 일에, 남을 교육시키는 그러한 일에 종사하면 상당히 잘 전개될 수 있는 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기축일주는 조종자로서의 역할, 중재자로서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일간입니다. 어떻게 보면은 바쁘겠죠. 한 조직에서도 그런 역할을 하려면 상당히 바쁘다. 그런 부서라면은 총무과, 그런 부서에 배속되면 상당히 역할을 잘 수행할 수 있지 않을까. 자수 안에 있는 임계수라고 하는 거는 편재와 정재를 동시에 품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두뇌 회전도 빠르고 조종자로서의 역할을 하는 두뇌 회전도 빠를 것이며 공간 지각력이라든가 통솔하는 능력도 출중하실 분이다. 그 다음에 축토 안에 있는 계수, 본성은 성격이 급하게 나오겠지만 이분이 사회화되면서 교육을 받으면서 상당히 치밀하게 어떤 일을 처리하는 그러한 능력도 배속된 것 같고요. 다음 목이라고 하는 거는 이분이 갖고 있는 정관입니다. 누가 보더라도 상당히 FM이다. 고지식하게 보인다. 논리를 기반으로 한 사고를 하는 사람이다. 사업보다는 직장 생활이나 공무원 쪽에 혹은 학계 쪽에서 봉직하는 게 이분 사주로서는 또 법률 구조로서도 합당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오늘 기축일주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아마 육십갑자 중에서 기미나 기축이나 그 다음에 무진, 무술, 무토나 기토가 갖고 있는 그러한 토의 기능은 조종자로서의 역할, 목 성장이나 분열 혹은 수축되는 그러한 것들을 용납하지 않는 조종자로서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러한 일주가 기토일주입니다. 기축일주는 12운성상 묘지이기 때문에 상당히 실질적이라고 봐야 되겠죠. 무리를 하지 않는다. 이분이 갖고 있는 본성 자체가 어떤 무리수를 띄우는 사람이 아니라 상당히 논리에 의거, 그 다음 자기가 깊게 생각하는 능력에 의거해서 자기의 행동이나 말이 나오는 그러한 사주 구조를 가지고 있습니다. 기미도 그렇지만 기축도 그 사회, 국가, 나아가 집안의 어느 단체의 조종자의 역할, 중개자의 역할을 하는 본성을 가지고 있는 토가 기토입니다. 그래서 기토일주들은 대부분이 남자, 여자 대부분이 다 부지런한 것 같습니다. 기축일주에 대해서 간략하게 본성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